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 중심으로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아뢰되라는 제목으로 우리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오늘은 사무엘하 2장의 말씀입니다. 사울은 죽었습니다. 근데 사울이 죽었지만 사울 집안과 다윗 집안 간에 7년 반에 걸친 긴 전쟁이 이제 벌어지게 됩니다. 그 후에 통일이 됩니다. 이 긴 전쟁을 통해서 성경이 우리에게 확인시켜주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시간이 가면 갈수록 다윗 가문은 흥하여 가고 사울 가문은 망하여 갔다는 것입니다. 3장 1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에 전쟁이 오래매 다윗은 점점 강하여 가고 사울의 집은 점점 약하여 가니라. 두 가문이 전쟁을 합니다. 근데 시간이 가면 갈수록 이 시간이 누구의 편이냐? 다윗의 편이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의 집은 갈수록 강해져 갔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시간이 가면 갈수록 다윗이 강해졌던 그 이유가 어디에 있는 걸까요? 오늘 2장 말씀의 핵심이 바로 그것을 밝히는 내용입니다. 그 이유를 2장 1절부터 7절 말씀을 통해 두 가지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시간이 갈수록 다윗이 강해졌던 이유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베드로전서 5장 5절을 보시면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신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겸손한 자에게 부어진다는 것이죠. 그럼 이 겸손이 뭐냐? 겸손은, 성경이 말하는 겸손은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낮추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이 말하는 겸손은 낮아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정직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정직해진다는 것은 내가 얼마나 약한지, 내가 얼마나 무지한지, 내가 얼마나 죄인인지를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인정하는 것입니다. 인정할 것은 인정하면서 하나님 앞에 솔직한 자세로 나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성경이 말하는 겸손입니다.
다윗이 시간이 가면 갈수록 강해질 수 있었던 이유는 그가 따로 무슨 군대를 모집하고 힘을 길렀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는 하나님 앞에 항상 겸손했습니다. 그 증거가 뭐냐? 하나님 앞에 중요할 때마다 물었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구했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 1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 후에 다윗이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올라가라. 다윗이 아뢰되. 다윗은 지금 어린아이처럼 하나하나를 하나님께 다 묻고 있습니다. 하나님, 갈까요 말까요? 가야 한다면 제가 어디로 가면 될까요? 사울이 죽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안에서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사람은 이제 딱 한 사람, 다윗밖에 없습니다. 그가 이스라엘로 돌아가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일입니다. 근데 그 당연한 것을 다윗은 하나님 앞에 묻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했을까요? 지금까지 하나님께 묻지 않고 자기 생각대로 자기 마음대로 결정했던 것들이 전부 어려움으로 돌아왔기 때문입니다. 그는 하나님께 묻지 않고 블레셋으로 갔습니다. 자기의 안위와 자기의 미래를 위해서 선택한 겁니다. 근데 하나님께 묻지 않고 블레셋으로 갔기 때문에 조국과의 전쟁에 휘말릴 뻔했습니다. 그리고 그 전쟁에 휘둘려서 아말렉의 가족들 다 빼앗길 뻔했습니다. 그 후로 다윗은 달라졌습니다. 자기 생각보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묻기 시작합니다. 이게 다윗의 겸손이었습니다. 다윗이 겸손하기 시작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부어졌습니다. 다윗이 계획을 해서 된 것이 지금까지 뭐가 있었습니까? 시글락에서 아말렉 사람들에게 처자식이 다 붙들려 갔습니다. 얼마나 황당했겠습니까? 하나님을 향한 원망이 안 나왔겠습니까? 근데 사무엘상 30장 8절을 보시면 그 다급한 중에도 다윗은 뭘 합니까? 하나님께 묻고 있었습니다. 내가 이 군대를 추격하면, 이 아말렉 군대를 추격하면 지금이라도 따라잡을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답을 주셨습니다. 쫓아가라. 네가 반드시 따라잡을 뿐 아니라 빼앗긴 거 다 도로 찾을 수 있을 것이다. 그 말씀만 믿고 추격을 시작했습니다. 추격을 시작했지만 이 광야에서 아말렉이 어디로 갔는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가야 할 길이 막막했을 겁니다. 그때 하나님은 또 방법을 알려주십니다. 병들어서 길에 버려졌던 이 애굽 출신의 아말렉 병사를 만나게 하셔서 이 병사를 통해 모든 정보를 얻게 해주셨습니다.
600명의 군사들 중에 200명이 못 간다 그래가지고 400명 데리고 갔는데 하나님은 아말렉에 큰 승리를 거두도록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거기다가 아말렉이 탈취했던 어마어마한 전리품까지 다 취해서 돌아옵니다. 다윗은 이 전쟁을 통해서 생각지도 못했던 큰 부자가 되었던 것입니다. 근데 다윗은 그 재물에 욕심내지 않았습니다. 함께 참전했던 200명의 사람들에게도 똑같이 분배를 했습니다. 사무엘상 30장 31절을 보면 그 전리품들이 얼마나 많았던지 헤브론과 유다 지파의 모든 성읍에 다 보내줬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승리의 기쁨을 할 수 있는 대로 많은 사람들과 나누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 와중에 사울이 죽은 거예요. 자, 이제 서둘러서 이스라엘로 돌아가야 합니다. 근데 아직까지도 11지파는 자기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 내가 어디로 가야 할지 다윗은 또 막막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다윗은 또 여호와 하나님께 여쭈었습니다. 또 물었던 것입니다. 이게 다윗의 겸손이었어요. 그때 하나님은 다윗에게 헤브론으로 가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만약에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아말렉이 시글렉을 치지 않았더라면 아말렉과 전쟁을 할 이유가 없었겠죠. 다윗이 아말렉과 전쟁하지 않았더라면 전리품도 없었겠죠. 그리고 그 전리품을 나누는 일도 없었을 겁니다. 전리품을 취했기 때문에 그것을 나눌 수 있었고, 나누었기 때문에 헤브론 사람들과 좋은 관계가 만들어졌던 것입니다. 헤브론 사람들과 좋은 관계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다윗과 다윗의 부하들이 모든 처자식을 다 데리고 헤브론으로 갔는데 헤브론 사람들이 다윗을 부담스러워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이 모든 것이 다윗의 계획입니까? 하나님의 경륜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에게 승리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그에게 재물을 주셨습니다. 근데 이것이 하나님의 구원의 최종 목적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먼저 승리를 주시고 또 재물도 주시고 그 다음에 헤브론 사람들의 마음도 열어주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계속해서 세워져 가게 하시는 하나님의 큰 구원 경륜, 그 구원 경륜의 시작에 불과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유다 헤브론으로 가게 하셨습니다. 다윗이 헤브론으로 가라, 이 소식을 듣고, 이 말씀을 듣고 속이 좀 상했을 수도 있었을 겁니다. 사울은 12지파 전체를 통치했던 명실공히 이스라엘의 왕이었습니다. 그는 기브온에서 통치했습니다. 다윗도 내심 기브온으로 가고 싶었는지도 모릅니다. 기브온에 가서 사울처럼 12지파의 왕이 되고 싶었는지도 모릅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에게 기브온이 아니라 유다 지파의 수도였던 헤브론으로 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니까 어쩔 수 없이 그는 헤브론으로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근데 그게 은혜의 길이었어요. 다윗은 거기서 또 한 번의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합니다. 헤브론 땅에 유다 백성들이 다 모였어요. 거기서 다윗의 머리에 그들이 기름을 붓고 자신들의 왕으로 삼아주었던 것입니다. 자, 우리 2절로 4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그의 두 아내 갈멜 사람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일을 데리고 그리로 올라갈 때에 또 자기와 함께한 추종자들과 그들의 가족들을 다윗이 다 데리고 올라가서 헤브론 각 성읍에 살게 하니라. 유다 사람들이 와서 거기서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유다 족속의 왕으로 삼았더라. 다윗이 도망다닌 지 10년이 넘었습니다. 이유도 없는 고난을 당했습니다. 천신만고 끝에 동족이 살고 있는 유다 족속의 땅 헤브론으로 돌아왔습니다. 근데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 특히 유다 지파가 다윗에게로 나와서 다윗의 머리에 기름을 부어주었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인생 여정이었을 겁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유다 지파를 통하여 자기의 머리에 또 한 번 기름을 부어주실 때 모든 것이, 지금까지 살아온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인도였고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가시고 하나님이 나를 세워 가시는 하나님의 여정이었고 하나님의 훈련 방법이었다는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에베소 1장 3절을 보시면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냐? 하늘에 있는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분이라 그랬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복 주시는 구체적인 방법이 뭐냐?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 하나님의 경륜, 완전하신 하나님의 완벽한 경영 계획 속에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가심을 믿고 찬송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도 수고와 고난의 끝이 보이지 않았던 다윗과 같은 고난의 길을 겪고 계신 그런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위기가 올 때 우린 낙심이 됩니다. 이게 또 뭐지? 왜 하필 나지? 내가 무슨 죄가 그리 많아서 나는 이런 고난을 당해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하면 우린 침체가 될 수 있고 낙심이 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우리의 죄를 회개하라고 하나님께서 때로 우리에게 고난을 주시기도 합니다. 근데 오늘 다윗을 보십시오. 그는 이유가 없는 고난을 당했습니다.
이유가 없이 방황해야 했습니다. 그런 고난의 과정을 겪었지만 하나님은 지금 어떻게 하십니까? 유다 사람들을 보내셔서 그의 머리에 기름을 부어주시고 그가 그들의 왕으로 인정받도록 다시 은혜를 주고 계시지 않습니까? 다윗은 지금 점점 강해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점점 강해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계속 강해지는 길이 뭐냐? 은혜의 골짜기를 파는 것입니다. 은혜의 골짜기를 파는 것이 뭐냐? 그게 하나님 앞에 계속 겸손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뭐라 그랬습니까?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라고 하셨지 않습니까? 은혜를 받은 후에 교만하면 안 됩니다. 내게 뭐 조그마한 복이 있었다고 그것 때문에 교만해서는 안 됩니다. 은혜 받은 후에 그 은혜 앞에 또 한 번 엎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 더 큰 은혜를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누가복음 17장에 고침받은 10명의 나환자가 나오죠. 그 중에 다 떠나고 사마리아 사람 한 사람이 예수님 앞으로 돌아와서 그 발 앞에 엎드렸다 그랬습니다. 고침받은 은혜가 너무 감사해서 돌아와서 다시 예수님 앞에 엎드렸을 때, 그때 예수님은 그 사람에게 더 큰 은혜를 주십니다. 병고침의 은혜뿐만 아니라 구원의 축복까지 그에게 부어주셨던 것입니다. 겸손해야 합니다. 한 번 더 겸손해야 합니다. 그러면 은혜의 선순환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두 번째는 시간이 갈수록 다윗이 강해졌던 이유, 받은 은혜를 흘려보낼 줄 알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은혜는 축복입니다. 축복은, 성경의 축복은 독점해서는 안 됩니다. 계속 흘려보내야 합니다. 우리는 은혜를 입을 때마다, 하나님의 복을 경험할 때마다 고민을 해야 됩니다. 이것도 어디로 흘려보낼까? 이것도 어떻게 흘려보낼까? 이것을 생각해야 합니다. 내가 누구를 도울 수 있을까? 내가 누구를 용서하고 용납할 수 있을까? 내가 누구를 위해서 지금 기도해야 할까? 내가 누구를 축복해야 할까? 이게 다 흘려보내는 것입니다. 내가 또 어떤 일에 순종해야 할까? 내가 은혜의 통로가 되어져서 받은 은혜를 어디로 어떻게 흘려보낼 것인가를 생각하고 찾는 사람이 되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강해집니다. 다윗은 자기가 받은 은혜를 어떻게 흘려보낼 것인지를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어떤 사람들이 와서 말을 해준 겁니다. 무슨 말을 해줬느냐? 다윗이 죽었을 때 목숨 걸고 찾아와서, 이 사울이 죽었을 때 목숨 걸고 찾아와서 사울의 시신을 수습해 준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사울의 장례를 치러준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저 요단강 동편에 사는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라고 알려준 것입니다.
이들은 정말 귀한 일을 한 것입니다. 근데 지금 다윗 집안과 사울 집안은 전쟁 중에 있습니다. 그 상황에서 다윗이 이런 말을 들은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인간이기 때문에 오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아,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은 저 사울 편이구나. 그러면 그때부터 어떻게 됩니까? 마음에 줄이 딱 생깁니다. 자기하고는 선을 딱 긋는 거예요. 저는 사울 편, 내 편이 아니다. 줄을 딱 긋게 되는 거예요. 근데 다윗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에게 전령을 보냅니다. 그들의 수고를 축복하고 칭찬하고 약속까지 합니다. 5절로 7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에게 전령들을 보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 주 사울이 죽었고 또 유다 족속이 내게 기름을 부어 그들의 왕으로 삼았음이니라 하니라. 길르앗 사람들을 칭찬했어요. 너무 수고했다고 칭찬했어요. 그리고 그들을 막 축복했어요. 그뿐이 아닙니다. 내가 아직은 유다 지파의 왕에 불과하지만 내가 당신들 수고를 기억하고 있겠다. 그래서 내가 언젠가는 꼭 당신들에게 포상을 하겠다. 이 약속까지 했던 것입니다. 이게 뭡니까? 다윗이 받은 은혜를 흘려보내는 태도였던 것입니다. 다윗은 어떻게 강해질 수 있었느냐? 흘려보낼 줄 아는 사람. 이런 포용의 사람이었고 관용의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예전에 나온 책인데요. 한 10년 됐는데 강자의 조건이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의 내용이 뭐냐면 로마 제국이나 대영 제국이나 몽골 같은 이런 나라들이 어떻게 그 시대에 그렇게 강한 국가가 될 수 있었는가? 그 이유를 뭐라고 설명하냐면 그 이유 중에 하나가 톨레랑스, 관용 정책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성경적으로 표현하면 받은 은혜를 흘려보낼 줄 아는 나라였다는 것입니다. 그때 그 나라가 더 강해졌다는 거죠. 다 막아놓고 내 식구만 챙기고 우리끼리만 생각하면 그 인생은 사해바다처럼 됩니다. 어떤 물고기도 살지 못하는 죽음의 바다가 될 뿐인 것입니다. 로마는 어떻게 했느냐? 정복당한 노예가 된 민족, 이제 정복당해서 희망이 없잖아요. 노예가 된 이 민족에게도 시민권을 주었습니다. 입양을 통해서 자유인도 될 수 있고 귀족도 될 수 있고 노예가 황제까지도 될 수 있는 길을 열어놓았습니다. 그래서 로마의 황제들 중에는 노예 출신 황제가 있었습니다.
몽골도 항복만 하면 관료로 다 채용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정복한 민족이 갖고 있는 뛰어난 기술력을 빠르게 자기들의 것으로 흡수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신약 교회에 대한 예도 나옵니다. 율법의 기준을 높여가지고 종교의 벽을 만들고 아무도 들어오지 못하도록 오히려 복음의 방해꾼 역할을 노릇을 했던 이들이 유대교의 율법주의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성령이 임하고 신약 교회가 세워진 뒤에 예루살렘 공의회가 모였을 때 이들이 최초로 했던 결정이 무엇이었습니까? 사도행전 15장 28절 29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성령과 우리는 이 요긴한 것들 외에는 아무 짐도 너희에게 지우지 아니하는 것이 옳은 줄 알았노라. 이에 스스로 삼가면 잘 되리라. 평안함을 원하노라 하였더라. 과감하게 벽을 허물었던 것입니다. 자기들도 지키지 못하는 그 율법을 이방인들에게 요구하는 것이 마땅치 않다. 그래서 율법의 가장 요긴한 것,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는 거, 그건 안 된다. 이 세상의 풍조를 쫓아 음란하게 사는 거, 그건 안 된다. 이것만 삼가하면, 이것을 금지하는 데 동의하면 누구든지 교회 공동체 안에 들어올 수 있도록 문턱을 허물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나중에 사도 바울을 통해서 초대교회의 정신이 됩니다. 로마서 10장 12절 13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음이라. 한 분이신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시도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이것이 교회의 정신이 된 것입니다. 초대교회는 아무 힘이 없었습니다. 로마는 300년 동안 교회를 박해했습니다. 하지만 313년 밀라노 칙령에서 로마는 기독교를 로마의 국교로 선포하게 됩니다. 로마를 교회가 이긴 것입니다. 힘과 수로 강대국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개인이든지 무슨 기업이든지 국가든지 1등을 하는 사람은 책임이 있습니다.
집안에서도 장남이나 장손은 생각이 달라야 됩니다. 나누고 베풀고 섬기는 관용의 모습이 필요한 것입니다. 오늘날 강대국들이 이 관용의 정신을 잃어버렸습니다. 중국은요, 14억이라고 하는 엄청난 인구와 힘을 가진 나라입니다. 근데 지극히 폐쇄적인 중화사상에 빠져 있습니다. 미국도 3억 4천 자국민의 이익만 생각하고 지금 청교도 정신, 미국을 개척했던 이 신앙의 정신이 점점 쇠퇴되어져 가고 있습니다. 근데 다윗을 보십시오. 다윗은 계속 열었습니다. 전리품도 흘려보냈습니다. 칭찬도 흘려보냈어요. 축복도 흘려보냈어요. 전쟁이 끝난 뒤에 어떻게 합니까? 사울 집안의 요나단의 후손 므비보셋을 찾아냅니다. 그 므비보셋에게 자기가 요나단에게 받았던 그 사랑을, 그 은혜를 흘려보냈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나중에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죽은 뒤에 나라가 남북으로 갈라질 때 유다 지파밖에 안 남았어요. 나머지 지파 다 등 돌리고 떠났습니다. 그때 유다 지파와 함께 끝까지 같이 했던 지파가 어느 지파입니까? 사울이 속했던 베냐민 지파였습니다. 사울과 다윗은 원수 아닙니까? 베냐민 지파가 떠나도 제일 먼저 떠나야 할 지파 아닙니까? 근데 다윗이 은혜를 흘려보냈기 때문에 그들이 끝까지 함께했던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도 은혜의 문을 계속 열어야 합니다. 여러분, 은혜의 문을 계속 열 때, 받은 은혜를 계속 흘려보낼 때 시간은 우리의 편입니다. 시간이 가면 갈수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더 풍성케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더 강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교회와 우리 성도들에게 은혜를 주셨습니다. 내가 받은 은혜가 있다면 그게 무엇이든지 항상 흘려보낼 줄 아는 그런 믿음의 백성들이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구원자이십니다. 고난 중에도 은혜를 베푸십니다. 그리고 받은 은혜를 흘려보내면 내가 더 강해지고 풍성해지도록 인도하십니다. 나를 택하셨어요. 나를 예정하신 분이 하나님이에요. 내게 신령한 복을 주기를 기뻐하십니다. 우주를 경영하시는 하나님의 경륜 안에 내가 있습니다. 그 경륜 속에서 나는 하나님의 성전으로 세워져 가고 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겸손하게 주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계속 묻는 거예요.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 누구에게 흘려보낼까요? 그러면 하나님 또 은혜를 주실 것입니다. 받은 은혜를 흘려보내고 또 흘려보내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더 큰 은혜를 주시고 더 많은 짐을 질 수 있는 힘을 허락하여 주실 것입니다. 시간은 은혜를 흘려보내는 자의 편입니다. 시간이 갈수록 더 강해지고 더 풍성해지고 더 기쁨이 넘치고 더 감사가 넘치고 이런 은혜와 복이 충만한 거룩한 주의 자녀들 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